짠! 그립감은 약간 트위스트백? 약간 가방 엉덩이 쪽이 W로 돼 있는 게 보지 않고 일단 음! <laughs> 짠! 너무 예쁘다 진짜. 제가 최근에 언박싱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twist bag은 피엠 사이즈였는데 얘는 엠엠 사이즈인 것 같아요. 색상은 그건 로즈 마이애미 소개해드렸었는데 얘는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한 아이보리 정도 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디테일 부분이 너무 다른? 여기 빛, 빛나는 거 보이세요? 큐빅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있고 여기 디테일도 엘브이락 디테일이 완전 달라요. 그리고 완전 소름 돋는 게, 소름까지는 아닌가? 아무튼 완전 우연의 일치로 좋은 게, 제가 <laughs> 전에 피엠 사이즈 트위스트백 이너백을 시켰는데 잘못해서 주문 실수로 엠엠 사이즈를 시킨 거예요. 근데 이미 다 뜯어버린 거지. 그래가지고 <laughs> 그냥 파우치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가져와야겠다. 짠! 너무 잘 됐다. 일단 이렇게 두고 디테일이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되게 스크래치에 강한 소재인 것 같고 딱 각이 져 있는 엉덩이? <laughs> 라서 밑판이 딱 봤을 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엘브이락이 되게 쾌감이 있더라고요. 오픈하고 이렇게 할 때, 열었을 때 내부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얘도 크로스 따로 있고, 음, 내부는 피엠 사-, 피엠이랑 똑같이 돼 있는데 그냥 사이즈만 다른? 진짜 여기다가 거울을 넣을 생각을 한 게 너무 귀여워요. 가죽 고리도 너무 귀엽고. 이너백도 한번 넣어봐야겠다. 그것도 또 잘못 산 거 아니야?
오, 좋아. 딱이에요. 어린이날 선물, 어린이 맞나? 아무튼 금액은 육백삼십구만 원이고 뭐 자세한 리뷰나 뭐 한 달 사용 후기 이런 거는 한 달 후에 올려볼게요. 안녕. 그리고 다음으로 jigott. 짠! 얘도 진짜 안에 뭐가 있는지 몰라요. 이거 보이시죠? 완전. 음, 셋업인가? 딱 보니까? 아니네? 뭐야. 완전 하객룩이잖아요? 저는 처음에 제이제이 지고트랑 지고트랑 헷갈렸어요. 미샤, 임미샤처럼 약간 그런 개념이더라고요. 약간 지고트는 성숙한 느낌이고 제이제이 지고트는 좀 영하고 캐주얼한 느낌? 일단 약간 이런 느낌? 롱까지는 아니어도 미디 원피스고 되게 사진상으로 짧아, 짧은 원피스 같아 보이는데 미디 원피스고 얘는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볼게요. 완전 하객룩인데? 결혼식 갈 때 이렇게 가면 되겠다. 여기에 딱 구두. 이것도 잘 어울린다. 엄마가 기프티콘으로 갑자기 막 보냈더라고요. 근데 선물이 거의 진짜 어린이한테 주는 느낌? 스물여덟 살인데 일단 다 언박싱 해볼게요. <laughs> 짠! 차량용 방향제예요. 얘 튜브죠, 튜브? 차량용 방향제. 귀여워요, 귀여워. 그리고 뭐지? 뭔가 귀여워. 브릭 피규어, 춘식. 피규어 같아요.
음! 약간 나노블럭 같은? 귀여운 건 못 참지. 주말에 다 해야겠어. 스티커도 있어요. 군밤장수 춘식인가봐요. 이렇게 춘식이네 고구마 피규어. 얘는 뭘까요? 엄마가 새벽에 다 고른 선물이라고 하니까 궁금해요. 음! 드림캐쳐예요. 좋은 꿈을 꾸게 해주는 뭐 그런 의미인가? 왜 이렇게 커? 불빛도 나나봐요. 헉, 뭐야, 너무 예쁜데? 어디다가 해놓지? 다음도 카카오프렌즈. 귀여워. 일단 귀여운 거다. 아, 애플워치 충전기 거치대. 어떻게 이런 거를 찾았지? 여기다 충전기를 넣고 여기다 애플워치 딱 올려놓는 그런 것 같은데요. 그리고 또 카카오프렌즈. 다들 어린이날 선물 받으시나요? 몇 살까지 받으셨나요? 얘는 뭐야? 또 피규어. <laughs> 어피치예요, 이번에는. 얘인데 이렇게 얘네끼리 붙일 수가 있나 봐요. 만들어진 피규어를. 완성되면 꽤 크겠는데? 이거 봐봐. 엄청 귀여워요. <laughs> 귀여운 것들. 얘는 또 피규어는 아니겠지? 택배 상자 여는 어떤 그런 거 사야겠어. 왠지 또 피규어일 것 같은 느낌? <laughs> 또 피규어입니다. 세 개가 세트인가? 같이 가게를 운영하는 애들인가 봐요. 라이언, 어피치, 춘식이. 그러니까 라이언은 서점이네. 북스토어. 북스토어고 카카오프렌즈 캐릭터들 중에서 누구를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원래 어피치였는데, 무조건 어피치였는데 춘식이로 바뀌었어요. 춘식이 너무 귀여워. 여기도 그래서 춘식이 있어요. 엄청 귀엽죠? 마지막. 제일 커요. 과연 뭘까? 진짜.
왜 이렇게 커 대체? 또 피규어예요. <laughs> 진짜 우리 엄마 나 아기로 생각하나 봐. 라이언하고 어피치. 아, 얘는 이렇게 생겼겠지. 피규어만 지금 네 개네요. 이렇게 네 개에 애플워치 거치대, 차량용 방향제, 드림캐쳐 하나 더 남았거든요. 마지막. 뭐야, 너무 귀여워. 팝콘 먹는 춘식이 키링. 일단 선물 정리해보자면 가장 큰 피규어 하나, 좀 작은 거 하나, 얘 하나, 춘식이 하나, 어피치 하나, 애플워치 거치대 하나, 키링, <laughs> 차량용 방향제, 드림캐쳐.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다. 엄청 많아요. 차량용 방향제 빼고는 찐 어린이 선물로 줘도 괜찮을 것 같은? 어린이 몇 살까지인가요? 요즘에 뭐 평균 수명이 늘어서 서른 살까지 어린이라고 하던데 아닌가요? 그럼 저도 어린이거든요. 어린이날 선물 언박싱 끝! 어피치, 춘식이, 라이언 이렇게 있고 바로 뒤에 당근 농장, 라이언하고 어피치 당근 농장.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쁘죠? 언제 다 버리니?